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유여행으로 하루를 바쁘게 돌아보려고 합니다. 3일째 저희는 꾸따에 있는 아리아 두타 발리 호텔에서 2박을 했습니다. 이 호텔은 리포몰 꾸따라는 쇼핑몰과 연결되어 있어 쇼핑이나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슈퍼마켓과 다양한 상점도 인접해 있어 편리하기도 했습니다. 공항과 가까운 호텔을 찾으신다면 아리아두타 발리 호텔을 추천해드릴게요. 와, 경치 장난 아니다.
나나 포.
나 이거 찍고 있어가지고.
마주 보세요. 이제 먹을 거예요. 1105야?
아니, 보고 있어.
왔다.
지금 저희는 그 사테를 먹으려고 호텔에서 나왔습니다.
이동하는 중.
이동하는 중. 밥을 먹고 오늘은 그 시장에서 그 답례품을 사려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난 아침 22분인데 38분에 내려.
22분 대 38분에 내린다고 나나가 얘기하네요. 지금 신났어요, 지금.
우리의 첫 자유여행 시작.
난 사테를 많이 먹을 거야. 시장에서 어떤 답례품을 살지 고민했나요?
아, 네. 가보면 돼요.
가보면 되고. 오늘 매우 지금 따끈따끈한 날씨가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꺼도 될 것 같아. 멀미할 것 같아.
아, 멀미할 것 같다고 끄라고 하네요.
아니야?
좀 이따 봐요. 안녕.
여기 있다.
그게 어디냐고 물어봐.
걸어서 1분이야.
어.
여기다!
맞네. 사테 나오네.
세나얀.
여기네요.
창원으로 갈래?
기훈 형이 말한 사태집이네요. 여기가. 사태집에 저 왔고, 뭐 시켜야 되냐면 이거 시키랬어. 종류별로 소자로 시키고 닭껍질 넘버원이니까 아보카도 주스 꼭 먹으래.
나나.
왜? 홈보드를 보내주려고.
아, 내 걸로 찍은 거.
알았어, 알았어. 주스는 어디야? 야, straw? No straw? 아, 루피아. <laughs> 추가 루피아 줘야 된대. Straw?
아니, should we buy a straw? No, thank you.
<laughs> Straw로 돈 달래. 맞지?
처음 들어봐. 대박.
알아들었지, 그래도?
잘했네. Straw please라고 해.
아, 플리즈가 잘 입에 안 붙어.
아, 그 원래 한 달 연습해야 돼, 거의. 그 반말인 거지, 한국말로 치면. 빨대? 빨대는
뭔가 호박죽 맛이 나냐? 자, 이게 우리 대장님이 말씀하셨던
좀 더 걸리나? 내가 여러 가지 올렸더니 하트가 100개야.
사태입니다. 이게 닭껍질 사태 같아요, 보니까. 이거를 그렇게 먹어보라고 우리 대장님께서 얘기하셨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먹지 말라고 하네요, 나나가. 지금 사진 찍어야 되거든요, 지금. 나나 사진 먼저 찍어야 됩니다, 지금. 휴지를 치워야 돼.
나왔다. Thank you. 치킨, 껍질, 양. 아, 이렇게 해서 찍어봐.
응? 나 먹어도 돼?
아, 고마워.
닭껍질 먼저 먹어볼까? 이런 맛이구나. 아, 맛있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맛이기는 해요.
음.
맛있는데 내가 원래 이걸 안 좋아하잖아.
나나가 좋아하는 식감은 아니에요.
소스가 맛있네. 땅콩 소스인가? 아나? 이거 찍어 먹는 건가 봐.
나나는 흐물흐물한 식감 안 좋아하거든요.
난 비계 싫어. 비계 싫어.
저는 맛있네요.
그래서 나는 이게 더 맛있어. Thank you.
And is the syrup?
어, thank you.
뭐야?
싫어. 맛 없어. 이제 돈 내는 빨대야.
닭꼬치네, 닭꼬치.
왜 이렇게 맛없어?
땅콩 소스에 찍어 먹는 닭꼬치 맛인데,
나나 진짜 맛없어. 센 거 많이 센 거 먹어봐. 원래 더 맛있는데. 왜 이렇게 코코넛이 맛없는 건가? 원래 더 맛있는데. 나 하고 이거 긁어 먹는 거야. 다 넣어? 나나 맛있어?
근데 밥이랑 같이 먹고 싶어.
이거 왜 한 번도 하나만 봤어? 나 안 먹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먹을게.
혼자 먹다 걸렸어요, 지금.
나 하나도 안 먹었는데 그냥 5개 시켰는데.
걸렸어, 양복에.
그리고 나는 꼬치로 이렇게 먹고 싶은데 이거 왜 다 뺐어?
나나 먹기 편안하게 하라. 근데 무리하게 소스를 너무 많이 쓴다. 조금만 써도 될 것 같은데. 아깝잖아, 소스 버리기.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요, 흐물흐물한 닭껍질에 이 땅콩 소스가 무슨 맛이냐면, 그 땅콩 소스를 약간 묽게 만들어서 살짝 맛간장을 살짝 탄 그 맛이라고 해야 되나?
냄새나. 아, 이거 맛있다.
난 닭고기를 더 맛있게 먹네.
나 원래 양을 못 먹어. 양꼬치 못 먹어, 그래서.
이 양념은 배랑 물젓이랑 간장이랑 섞으면 이 맛이 날 것 같아.
바다 갈 거예요.
바다로 갑시다.
저기로 들어갈까?
와우, 저쪽으로 들어가는 날이
대박이다.
매우 뜨겁다. 날씨가.
외국 같아.
외국이야.
외국이지.
외국이야 여기.
건널 수 있어? 나나가 건너줘.
조심해.
그냥 가는 수밖에 없어 우리가.
저기 경찰 아저씨 앞으로 가.
여기?
응, 여기로 가자.
우와, 바나나.
와우. 야,
아니, 빵피엘라 빵피엘.
굉장히 뜨겁네요. 아,
잠깐만 말하지 마봐.
인스타 찍는다고 나보고 조용히 하래요.
미쳤다. 미쳤다.
나는 여기 어디죠?
포테이토 헤드 비치 클럽 빨리 가야 되거든.
여기는 포테이토 비치 클럽이라는 곳인데요.
포테이토 헤드요.
아, Potato Head.
감자머리 클럽이요.
감자 머리 클럽이라고 하네요. 엄청 핫한 곳이라고 합니다. 사진을 찍고 있네요. 또 인스타에 올리시려고 하시나 보요. 비치 왼쪽 클럽. 여기 사진 안 찍어도 돼? 여기 비치 클럽?
빨리 가고 싶어.
여기 사진 안 찍어도 돼?
괜찮아.
가고 싶다면서 핸드폰 그만하세요. 빨리 가.
우와, 나는
와.
대박.
멋있네요. 멋있기는.
예쁘게 나와?
엄청.
어쩐지 한 잔 이렇게 찍고 싶은데 괜찮아? 와, 대박이다. 아, 나 칵테일 좀 클릭해줄 수 있어? 저 사람 뭐지? 저 사람 별론데?
지금. 오케이.
아나, 내가 찍어달라는 대로 다 찍어줘서 너무 고마워.
짠. 발리에서 클럽 첫.
진짜 맛있네.
파인애플 주스. 아무 맛도 안 나요?
음식 나오기 전에 빨리 찍고.
나왔다.
Chicken
Chicken wing.
Right.
더블 치즈버거. 오케이. Thank you.
자, 이제 먹을까?
먹고.
수영하고 싶은데. 일단 먹을게. 할까?
와우.
드디어
맛있어요, 맛있어.
제대로 된 음식을. 우와.
저기 멀리서 찍어.
멀리서 찍으라고?
에이.
가로로 찍어, 세로로 찍어?
세로로. 괜찮아? 어때?
지금 구도는 이렇게 나와.
보여줘.
구도는 이렇게 나와.
와.
구도 어떻게 찍어줘?
괜찮아. 내가 일로 보면 되겠네.
괜찮아?
그대로. 이렇게.
멀리서 찍어줘.
아.
봐봐. 더 멀리서 찍어줘. 더 멀리서 찍어줘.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됐어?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I have no regrets, yeah, I'll tie up my chest. I'll never forget what it's like to be in debt. Been stabbed in the back bed, I show you.